자, 내신 쑥쑥 한번 다 맞춰보자. 자, 1번. 지구의 자전과 자전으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예, 이 4번이 틀렸죠. 그러니까 별이 실제로 움직여가지고 별의 일주운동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별의 일주운동은 지구의 뭐로? 자전으로 인해 나타나는 무슨 운동이라고 불러요? 겉보기 운동이죠. 아니, 나타는이 아니라 나타나는 겉보기 운동이죠. 실제 운동이 아니라, 예, 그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예, 보이게 되는 운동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자, 지구의 자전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일단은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낮과 밤이 반복이 되고요. 예, 태양의 일주운동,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 그 다음에 계절에 따라 관측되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거는 뭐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에요? 예, 공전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고, 그 다음에 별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원을 그림을 도는 거, 별의 일주운동 맞고, 태양의 별자리 사이를 1년 후 이동해서 1년 후 원래 위치로 돌아오는 거는, 예, 공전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니까 기역하고 니은하고 리을, 예, 4번이 맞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그림은 어느 날 밤하늘에서 본 북극성과 북두칠성의 움직임을 나타냈다. 그러니까 이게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서 무슨 방향으로? 반 시계 방향으로 별들이 동심원을 그리면서 움직이게 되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요? 동쪽 하늘에서 뜨고 서쪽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중심각도가 60도니까 지구 자전 속도가 1시간당 15도를 돌아가니까 총 몇 시간을 촬영을 한 겁니까? 4시간을 촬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A가 몇 시였어요? 지금 새벽 5시였었으면은 얘는 여기서 일로 왔으니까 4시간 전에 여기 있었다는 소리죠, 결국에는. 그지? 따라서 몇 시? 새벽 1시가 바로 B의 위치에 해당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 오른쪽 그림은 서울에서 북쪽 하늘을 향해 사진기를 2시간을 노출시켜서 찍은 별의 일주운동이래요. 그럼 2시간이면은 세타가 몇 도가 나와야 돼요? 2시간이면 세타가 몇 도가 나와야 돼요? 30도만큼의 각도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15도가 아니라 30도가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5번. <clears throat> 어느 날 북반구에서 한밤중에 관측한 별자리가 그림과 같았을 때 자, 모든 별은요, 다 동에서 떠서 남으로 가서 서로 져요. 예, 모든 별은 마찬가지예요. 해도 마찬가지고 달도 마찬가지고. 자, 6시간 후에 서쪽 하늘의 지평선 부근에서 관측할 수 있는 거는, 그러면은 지금 물고기 자리가 서쪽 하늘에서 지고 있는 건데 6시간 후에 여기로 오려면은 6시간 동안에 총 몇 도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1시간당 15도씩? 90도로 움직여야지, 예, 이쪽으로 오는 거겠죠. 결국에는 그러면은 90도 더 현재 오기 전에 반시계 방향으로 있는, 예, 쌍둥이 자리가 이렇게 내려와서 6시간 후에는, 예, 지는 형태가 나타나게 될 거예요. 따라서 누구? 쌍둥이 자리. 예, 자, 그 다음에 6번. 우리나라 남쪽 하늘에서 바라본 별의 일주운동 모습은, 남쪽 하늘에 있었을 때 모든 별은 어떻게 됩니까? 지평선하고 이렇게 나란한 방향으로 동에서 서쪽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1번처럼 보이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7번. 우리나라에서 관측한 별의 일주운동 모습을 나타냈대요. 자, 동쪽에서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별이 떠올라야 돼요. 이렇게. 별이 이렇게 지평선에서 떠오르는 형태로 나타나니까 얘가 동쪽이에요. 그 다음에 서쪽에서는 어떻게 나타나야 됩니까? 별이 져야 되죠. 어떻게? 지평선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로 나타나야 돼요. 이게 서쪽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남쪽에서는 지금 방금 풀었던 것처럼 어떻게 돼야 돼요? 이렇게 지평선하고 나란한 형태로 나타나야지 남쪽 하늘이고, 그 다음에 북쪽 하늘에서는 이렇게 동심원을 북극성을 중심으로 그리고 있어야지 북쪽 하늘에서 관측한 별의 일주운동에 해당이 되니까 동서남북이면은 라, 가, 다, 나에 해당이 되겠죠. 라, 가, 다, 나. 그렇죠? 그래서 5번. 네. 그 다음에 8번. <clears throat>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별은 1시간에 지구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일주운동이니까 30도가 아니라 15도씩 이동을 해야 되고요. 지구는 하루에 1도씩 공전합니다. 자전이 아니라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고요. 나에서 별들은 북쪽 하늘에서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합니다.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동쪽 하늘에서는 어떻게 된다? 반시계 방향이니까 별이 뜨고, 이렇게 서쪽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지는 형태로 나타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9번. 지구의 공전과 공전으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구의 공전 주기는 하루가 아니라 얼마예요? 1년이죠, 1년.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하루에 몇 도씩 회전합니까? 약 1도씩 회전을 하죠. 15도씩은 자전이에요. 지구의 공전으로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변한다. 그죠? 계절별 별자리가 변하게 되는 거는 바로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죠. 자, 그 다음에 10번. 지구의 공전 방향은 어디에서 어디예요? 서에서 동이고, 태양의 연주운동 방향도 마찬가지로 어디입니까? 서에서 동입니다. 둘 다 연주운동 방향만 지구 공전 방향하고 같아요. 별의 연주운동 방향은 어디에서 어디예요? 동에서 서쪽으로 가요. 태양의 연주운동 방향만 지구 공전 방향하고 똑같아요. 그림은 15일 간격으로 해가 진 후 서쪽 하늘에서 관측한 별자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별자리, 그러니까 별의 일주운동은, 별의 연주운동은 어디에서 어디로? 동에서 서로 하루에 몇 도씩 움직여요? 하루에 1도씩 이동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어떻게 돼야 돼요? 서쪽으로 더 다가가고 있는 별자리 순서대로 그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고도가 어떻게 돼야 돼요? 점점 낮아져야 되겠죠. 따라서 순서대로 보면 얘가 1, 얘가 2, 얘가 고도가 제일 낮으니까 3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쪽이 서쪽 하늘에 해당이 되니까 따라서 다나 가에 해당이 되겠네요. 그래서 5번이 맞죠. 그러면 이 별의 연주운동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자, 태양은 천칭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동에서 서로 이동을 한다. 자, 동에서 서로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봐봐요. 별자리는 태양을 기준으로 해서요. 예, 태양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어디서 어디로 이동을 해요? 동에서 서로 이동을 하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태양은 별자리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예, 별자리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태양의 연주운동 방향은 어디에서 어디로 갑니까? 서에서 동으로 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건 몇 번이 틀린 겁니까? 1번이에요. 연주운동 방향. 자, 그 다음에 13번. 그림과 같이 설치하고 원형 돌림판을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서 소형 카메라에 찍힌 별자리를 관찰을 했대요. 그러면은 지금 소형 카메라에 찍힌 별자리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지구에서 관측한 별자리예요. 그래서 지구에서 관측한 별자리는 태양이 지나는 별자리하고 얼마 차이가 난다라고 했어요? 6개월. 그렇죠? 정확하게 반대편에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등은 지구를, 스타이로폼은 공을 나타낸다. 전등이 뭡니까? 태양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원형 돌림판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것은 지구의 공전 방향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그렇게 회전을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2번이죠. 자, 14번 봅시다. 그림은 지구의 공전 궤도와 태양이 지나는 길에 위치한 별자리를 나타냈어요. 태양이 별자리 사이를 하루 1도씩 이동을 합니다. 맞고, 지구가 공전해서 태양이 보이는 위치가 달라지는 거. 이것도 맞고요. 계절에 따라 밤하늘에 보이는 별자리도 달라지고, 태양이 연주 운동을 하며 지나는 길을, 그렇죠. 천구상의 태양의 이동길을 황도라고 얘기를 해주고, 태양의 배경 별자리를 동에서 서로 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 동에서 서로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서에서 동으로 가요. 아까 선생님이 방금 설명을 했죠. 별자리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태양은 어디서 어디로 간다? 서에서 동으로 가요. 태양을 기준으로 하면 별자리는 어디서 어디로 가요? 동에서 서로 가요. 알겠죠? 별자리 이동 방향이랑 태양 이동 방향이랑 반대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구가 A에 위치할 때, 그럼 지구가 어디 있는 거냐면 현재 물고기 자리를 지나고 있었을 때 태양이 지나는 별자리는 지구가 지나는 별자리하고 어떻게 돼요? 정확하게 반대편 6개월 뒤가 되니까 어디를 지나고 있습니까? 처녀 자리를 지나고 있고요. 그날 밤에 지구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는 그냥 지구가 지나는 별자리가 보입니다. 따라서 태양이 지나는 별자리는 어디예요? 처녀 자리고, 그날 밤 지구에서 관측 가능한 별자리는 어디에 해당이 돼요? 물고기 자리. 예, 여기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3번. 자,
14번에 5번.
네, 서에서 동이에요. 예, 동에서 서가 아니라. 그 다음에 서술형. 오른쪽 그림은 우리나라에서 관측한 북두칠성의 일주운동 모습이래요. 그러면은 얘는 무슨 방향으로 돌아야 돼요? 북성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또 회전을 해야 되고요. 북두칠성이 기역에서 니은까지 가는데 이동하는 시간은 몇 도 갔어요? 180도를 갔죠. 반바퀴를 돈 거니까 몇 시간? 12시간이 걸려야 되겠죠. 북극성을 중심으로 별이 일주 운동하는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에 해당이 되고요. 별의 일주 운동이 나타나는 까닭은 지구가 뭘 하기 때문에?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17번 오른쪽 그림은 우리나라 어느 방향의 하늘을 촬영한 일주운동 모습인지 쓰고, 자, 지금 보면은 가운데 있는 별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돼요? 동심원의 길이죠. 따라서 북쪽, 하늘을 관측을 해주는 거고요. 자, 이렇게 보이는 까닭은 뭐 때문에 그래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까닭은 지구가 어디에서 어디로? 서에서 동으로 24시간을 주기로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 그죠? 자, 그 다음에 18번. 그림은 지구의 공전 궤도와 태양이 지나는 길에 위치한 별자리를 나타냈대요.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쌍둥이 자리가 가장 잘 보이는 계절은, 그러면 일단은 지구가 쌍둥이 자리를 지나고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지구가 쌍둥이 자리를 여기를 지나고 있어야 되니까 지구의 위치가 여기 있어야 되는 위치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면 언제예요? 바로 겨울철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지구에서 그날 밤 보이는 별자리는 그냥 지구가 지나고 있는 별자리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관측되는 별자리가 1년 동안 달라지는 까닭은 결국에는 뭡니까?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뭘 하기 때문에? 공전하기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력 탄탄 봅시다. 지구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가 않은 것은 일단은 1번은 맞고요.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서에서 동으로 자전한다. 이것도 맞고. 천체 일주운동, 하루를 주기로 하는 운동은 무조건 뭐 때문이에요? 자전 때문에 나타나요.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1년에 한 바퀴씩 공전을 한다. 맞죠? 지구의 자전이죠. 공전이 아니라 지구의 자전 때문에 태양은 하루에 약 15도씩 서에서 동으로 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게 틀렸죠? 자, 그 다음에 2번. 오른쪽 그림은 별의 일주운동을 그러니까 위에서는 자전 때문에, 자전 속도는 1시간에 15도고 하루에 몇 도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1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겠죠? 자, 별의 일주운동을 나타냈어요. 자, 북극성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에 있으니까 여기가 북쪽 하늘이죠. 그러니까 오른쪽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가려면은 별의 고도가 높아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중심 각도가 45도인 걸로 봐서는 1시간당 15도를 공전하니까 3시간 맞고 북쪽 하늘이고 별의 회전 방향은 B에서 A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이 맞겠죠. 그 다음에 3번. 그림 가부터 다는 북두칠성을 20시부터 24시까지 2시간 간격으로 관측을 하는 모습을 나타냈대요. 자, 그러면 얘 다 어디냐면 북극성의 오른쪽, 어느 쪽에 있어요? 별들이 전부 다. 오른쪽에 있죠. 그렇죠? 오른쪽이면은 별의 고도가 어떻게 돼야 돼요? 점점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 순서대로 얘가 제일 낮고, 그 다음에 얘가 두 번째, 얘가 세 번째, 예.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가가 몇 시예요? 20시, 다가 22시, 나가 24시, 예, 이렇게 되겠죠? 20시, 24시, 22시, 그렇죠? 그래서 2번, 네, 이렇게 나타나면 돼요. 4번. 그림은 15일 간격으로 해가 진 서쪽 하늘을 관측을 한 모습이에요. 별의 연주운동 방향은 어디에서 어느 쪽으로 가니까 동에서 서쪽으로 하루에 1도씩 가기 때문에 계속 어떻게 됩니까? 서쪽으로, 예, 점점 가는 형태로 나타나야 되니까 고도가 점점 낮아져야 돼요. 그러면 봐봐. 1일 때는 아직 지려면 이만큼 더 내려와야 돼요. 16일 때는 지려면 이만큼 더 내려와야 되고 얘는 딱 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차피 별이 떴다가 지는 시간은 거의 비슷해요. 거의 12시간 정도를 떴다 지게 되는데, 그럼 얘는 좀 더 어떻게 됐다는 소리예요? 늦게 떴으니까 늦게 지는 거고, 얘는 일찍 떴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찍 지는 거예요. 별이 더 오래 떠 있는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자자리는 점점 어떻게 돼요? 빨리 뜨고 빨리 지고 있는 거죠. 보는 시간이 원래 좀 더 있다 지잖아. 근데 조금 볼 수 있는 시간이, 지는 시간이 한참 남았는데 얘는 지금 31일 되면은 거의 지금 져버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찍 진다라는 소리는 결국에 뭐예요? 더 일찍 떴다라는 소리입니다. 결국에는 예, 2번 맞고요. 예, 같은 시간에 관측할 때 별자리는 하루에 약 1도씩 이동을 한다. 이것도 맞고, 8월 16일 사자자리는 지금 해가 진 서쪽 하늘이니까 몇 시예요? 초저녁이에요. 초저녁. 초저녁이면 대략 저녁 6시예요. 저녁 6시인데 자정에 남쪽 하늘에서 볼 수가 없죠. 초저녁에 이미 서쪽 하늘로 지고 있는데 자정에는 어떻게 돼요? 이미 져버려서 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예 불가능한 거죠. 그렇죠? 따라서 3번에 해당이 되겠죠? 옳지 않은 것은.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은 9월 16일경. 9월 16일경이면 여기서 한 달 뒤에요. 해가 진 직후 사자자리는, 그쵸? 지금 보면은 해가 진 직후 사자자리는 태양 부근에 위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지금 8월 31일 날 사자자리가 태양보다 약간 더 위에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부터 한 15일을 더 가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 얘가 좀 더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태양이랑 거의 붙어 있겠죠. 왜냐하면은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별자리가 태양하고 점점 가까워지는 거를 여기 그림에서도 볼 수 있으니까 4번은 맞고, 예, 그 다음에 2월에는 당연히 어떻게 돼요? 이렇게 8월이 지나가 버렸잖아요. 그럼 2월이 되면은 요거의 반대편에 있는 별자리가 보일 거기 때문에 따라서 옳지 않은 거는 3번이 틀렸죠. 자, 그 다음에 5번.
그림은 지구의 공전 궤도와 태양이 지나가는 길에 위치한 별자리를 나타냈어요. 지구가 A에서 B로 공전하는 동안 관측한 태양의 위치. 자, 그러면 A에 있었을 때는 지금 이렇게 될 거예요. 태양이 어디 지나요? 쌍둥이 자리. 그러면은 B로 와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그러니까 쌍둥이 자리에서 대략 반대편이면은 사자나 개니까 사자 자리. 예, 이렇게 되겠네요. 지구가 지나는 별자리하고 정확하게 태양이 지나는 별자리하고는 6개월 차이가 나니까 반대편으로 봐주면은 맞게 돼요. 알겠죠? 오케이. 자.